뮤지컬 비더슈탄트에서 아벨 루터 역을 맡은 배우 김바다입니다.
매그너스 볼커 역할을 맡은 안지환입니다.
프레드릭 칼 역할을 맡은 김이담입니다.
재스퍼 뮬러 역을 맡은 한정훈입니다.
클레어 역할을 맡은 조풍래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하겐 역할을 맡은 이태희입니다.
생각 많아요.
뜨거운 사람.
아픈 손가락.
아, 잠깐만요.
타 공연. 아니 아니야. 아픈 추억들. 아픈 추억이 많아요.
재스퍼 뮬러는 밝은 에너지다.
클레어는 나쁜 선생입니다.
하겐은 빡빡한 학생이다.
끈끈한 팀워크.
<laughs> 이거 다섯 글자 아니야.
뜨거운 팀워크와 우정이라고 생각합니다.
내면에서 나온 힘입니다.
긴장했어.
뭐니 뭐니 해도 뜨거운 열정인 것 같습니다.
청춘과 낭만이 가득한 극입니다.
뭐 한 가지를 뽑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냥 오셔서 즐기시면 굉장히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
멋지고 예쁜 사람들이 만드는 뮤지컬이다.
조풍래 배우와 좀 더 친해지고 싶습니다.
지금보다 더요?
그냥 좀 진실된 대화를 좀 많이 하고 싶어요. 너무 거칠애로 친한 것 같아서.
<laughs> 서운할 것 같은데 형 이거 보면 영상 메시지 한번 보내세요.
풍래 형, 소주 한잔해요.
저는 태희 배우님과 친해지고 싶습니다. 네, 제가 낯을 많이 가리는데 밝게 맞아주시고 되게 점점 알아갈수록 제가 좋아해지지 않을까요?
감사합니다.
친구란 무엇이냐? 친구란 지금 제 옆에 있습니다. 대표님이 시켰어요.
최악의 답변이었습니다, 오늘.
저는 같이 하는 동료들이 저의 멘토인 것 같아요. 네, 배우 스태프분들 뭐 다 통틀어서 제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다 저의 멘토가 돼주는 것 같거든요. 그 중에서도 조금 요즘은 굉장히 자기 중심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봤을 때, 아, 나 저렇게 살아야겠다, 저렇게 살고 싶다. 그 행복한 것을 중심으로 뻗어져 나가는 어떤 그런 일들도 내가 행복해야 할 수 있는 일들이라고 이렇게 증명해주는 사람들이 저의 멘토인 것 같습니다.
초연 때 저희가 너무 막 같이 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어서 그 순수한 진심이 담긴 열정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던 것 같은데, 재연 때도 순수한 열정을 잃지 않고 무대에 꼭 구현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
또 새롭게 합류하게 된 배우들이 있잖아요. 했던 것들을 가져가는 것도 좋지만 거기에 매여 있지 않으면서 그 친구들, 선배, 형님들 같이 교류하면서 또 새로운 것들을 찾아 나가고 싶습니다. 네.
저는 이번에 극장이 커졌잖아요. 그래서 좀 뭔가 펜싱을 마음껏 해보고 싶습니다.
아, 뭔가 공간 제한 없이 좀 시원시원하게 기대할게요.
맞아요. 네. 네.
재현인 만큼 이 캐릭터의 좀 발랄함과 제가 좀 몸을 잘 못 쓰는데 공연하면서 몸을 좀 잘 쓰고 싶다라는 욕구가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한번 준비해서 공연 때 몸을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봤을 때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. 제 역할이. 그래서 더 안 좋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무슨 소리세요? <laughs>
아니, <laughs> 좋지 않은 사람인데 더 좋지 않은 사람이 돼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
기존에 이제 하겐 역할 하셨던 배우님들이 다 너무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거기에 뭘 더 얹을까 이렇게 좀 스스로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. 좀 하겐의 내면이나 섬세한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제가 많이 진심으로 채워 나가면 저만 표현할 수 있는 하겐이 탄생하지 않을까, 그런 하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그거 할까? 그럼 비더슈탄트 대사로? 알레? 안 가? 이거 할까? 뭐 좋은 거 더 있어?
뮤지컬 비더슈탄트는
9월 12일부터 11월 26일까지
대학로 드림아트센터 1관에서
만나요!
만관부!
만관부!